한동안 금융감독원과 경찰청 등의 강력한 합동단속으로 보이스피싱 금융사기가 다소 줄어들었었죠. 하지만 아직도 전국에 하루에 100여 명의 국민이 약 5억 원 정도의 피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수법이 날로 교묘하고 지능적으로 변하고 있어 점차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집계된 보이스피싱의 피해 금액이 무려 1조 3천억 원이나 되고 그중 이번 코로나 사태를 이용한 보이스피싱이 전체 금액의 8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 한 취업 준비생은 약 200만 원의 피해를 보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었죠. 이에 피싱과 스미싱의 근절을 위해 개인들의 정보를 철저히 보호하기 위해 보이스피싱 예방협회가 설립됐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협회는 금융사기의 유형과 특징, 피해 사례 등을 분석해 이를 알리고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VPPA 인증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금융기관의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을 하고 최신 피해 사례를 공유하며 까다로운 심사를 통해 VPPA 인증을 수여해 다양한 안전장치를 마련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의 안전한 금융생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안전한 대출 시스템을 정착시키고 대출 중개 모범업체를 발굴하며 소비자들에게는 안전한 대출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업체에게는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협회는 최신 금융사기의 내용을 담아 주기적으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를 하고 있고 또한 카카오 채널을 통해 실시간 상담과 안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금융사기에 대비해 유튜브에서 사례를 확인하고 카카오 채널을 추가해서 방어를 하는 게 어떨까요? 보이스피싱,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희 보이스피싱 예방협회가 안전한 금융생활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